안녕하세요. 저는 출근을 완료하였습니다. 오늘은 주간회의가 있는 날이라 8시 반에 출근했습니다. 지금 한창 주간회의 준비 중에 있을 텐데 한번 그 준비 현장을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퀴리홀에서 주간회의가 진행됩니다.
한다고?
네, 안녕하세요.
아, 이게 브이로그구나.
지금 열심히 주간회의를 준비하는 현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주간회의가 끝났고 지금 다른 회의가 있어서
그런데 이제 거기도 카이스트의 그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요일 아침이고요. 10시 17분입니다. 저희 회사는 사실 10시 출근이기 때문에 지각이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다시 자리로 돌아가서 업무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 홍보 업무를 해볼 텐데요. 저희 회사 인턴분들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규님 회의.
혹시 언제까지 해야 되나요?
일단 최대한 빨리.
어,
일단 최대한 빨리 하면 좋겠죠? 점심시간입니다. 오늘 메뉴가 뭐예요?
오늘은 짜장데이. 죄송합니다.
저와 함께 식사해주셔서 감사해요. 식사를 마치고 식당 옆에 있는 구구씨를 갈 겁니다.
Let's go party.
갈 사람?
어어어.
맞다. 야호!
아, 아니야.
<laughs>
나 우인 줄 알았어. 우, 우, 우가, 우가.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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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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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이런 활기찬 모습은 점심시간에 잠깐 볼 수 있어요.
밥 먹고 혈당 스파이크 빡 왔을 때 잠깐 까불고요. 그리고 나서 일을 해요.
요. 일을 해, 요.
요.
뭐 먹으러 가요?
안녕하세요.
뭐?
오늘 밥이 너무 맛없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서 인턴하고 있는 안정균이고요. 올해 24살 되고요.
아니, 거의 뭐 <laughs> 저분이 유튜버 데뷔해야겠어. 자, 이곳이 저희 회사 밑에 있는 두고씨라는 카페인데요. 여기는 이 cornbread 맛집입니다, 여러분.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용돈으로 계산을 해볼게요.
이 용돈의 출처가 아까 뭐였냐면요. 오늘 원래 흰색 블라우스를 입고 오셨는데 이 비키하게도 이 주머니 안에 이 돈이 있었다.
바로 여기서요.
이런 럭키 비키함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저 옥수수 빵 하나랑요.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저희는 커피가 조금 delay가 돼가지고 저희 회사에서 상주하고 계시는 갱얼지를 보러 한번 가보겠어요.
벌써 보여.
어디 어디 어디? 진짜네?
세 마리나 있어.
강아지가 맞나요? <laughs> 약간 강아지보다는 <laughs> 개에 가깝네요.
개 아니야. 견.
견. 아, 이름. 아, 사람 진짜 좋아하네.
얘는 공을 던져주면 물어와요. 자, 공 던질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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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물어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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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잘했어요. 공 던져줄게. 후! 아이 잘했어요. 근데 자연과 동물이 함께하는 그런 곳에서 저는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마지막 베이비 견인데 제일 크네요. 여러분, 근데 베이비 견이 가장 몸짓이 큰 거는 어떻게 된 거죠? 아버지? 아버지 관심을 너무 갈구하세요. 오늘 점심시간은 우리 어머 어머 <laughs> 삐로리
나 바지도 새로 샀어.
이런 대참사가 날 수도 있다는 점. 안녕. 이제 주문한 커피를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침에도 커피를 마시긴 했는데 직장인은 원래 이 1일 2커피 정도는 해줘야 되는.
여름밤의 꿈, so sweet. BGM으로.
이제 오후 시간도 한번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점심시간마다 자주 이용하는 휴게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업무 2층 공간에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분은 벌써 쉬고 계십니다. 안마 의자도 두 개 있어가지고 이 안마 의자를 이용하면서 점심시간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 요청서가 조금 잘못된 것 같아가지고 디자인팀에 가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알겠어요. 아, 네, 넣어줄게요.
요거요, 이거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회사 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술인이나 지식인들의 이름을 따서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그런데 이 방은 수우홀. 저희 대표님 이름이에요. <laughs> 원래는 주간회의를 이곳에서 합니다. 제 영상에는 퀴리홀을 이용했는데 원래는 이렇게 큰 홀에서 전 직원이 모여서 주간회의를 진행합니다. 조금 작은 사이즈긴 한데 이 정도면 아주 멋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깨알로 설명드리면 크로마키 배경이라서 그런 촬영들이 가능하답니다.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다른 곳들이 행사장으로도 대체로 좀 많이 쓰고 있고, 이 정약용 홀이랑 에디슨 홀, 또 뭐 퀴리 홀 이렇게도 되게 많이 대관이 들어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제 영상에서 너무나도 많이 등장했던 <laughs> 퀴리홀 커피와 다과와 사실 요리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누가 요리를 해먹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약간 출장 뷔페를 불러가지고 동창회도 했던 것 같고 되게 많은 커뮤니티가 와가지고 사용을 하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저희 회사는 5시 퇴근이기 때문에 이렇게 밝을 때 퇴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한 저에게 잘했다고 칭찬해주면서 저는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염.